닷새 동안의 추석 연휴가 금방 지나갔습니다. 역과 터미널은 그리운 고향을 뒤로 하고 다시 일상으로 향하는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한산했던 도심 거리는 차분하게 연휴 마지막 날을 즐기려는 사람들로 다시 북적였습니다. 김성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귀경길에 오르는 사람들로 버스터미널이 붐빕니다. 오래간만에 만난 가족들과 반가운 만남을 뒤로하고 다시 다음번 만남을 기약합니다.
타지 생활을 하다가 오랜만에 부모님 뵈러 내려오니까 뭔가 좀 많이 보고 싶기도 했었고 약간 막상 또 가려고 하니까 부모님 또 못 뵈니까 좀 싱숭생숭한 마음이 좀 많이 듭니다.
버스 밖에선 아쉬운 배웅이 이어집니다. 딸이 탑승한 버스가 떠날 때까지 어머니는 손을 흔들며 헤어짐의 아쉬움을 달랩니다.
이렇게 만났다가 가니까 너무너무 서운하고 아쉬운데 가서 원하는 일들이 원만히 다 성취되기 바라고 건강하고.
코로나십구 대유행 속에 마스크를 쓰고 버스를 타기 위해선 발열 체크를 해야 했지만 올해는 지난해보다 가족 모임 인원 제한이 다소 완화되면서 일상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이 조금은 가벼웠습니다. 대전역을 비롯한 주요 기차역에도 고향의 푸근함을 담고 학교와 직장으로 돌아가는 귀경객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짧은 만남을 뒤로하고 일상으로의 복귀를 서둘렀습니다. 닷새간의 연휴 마지막 날, 그동안 문을 닫았던 상점들이 속속 문을 열면서 도심은 다시 활기를 찾았습니다. 시민들은 차분하게 가족들과 연휴를 즐기며 내년 명절엔 코로나십구와 같은 상황이 이어지지 않기를 기원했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없어지고 예전처럼 아이들도 학교 다 그냥 진짜 행복한 모습으로 밝은 모습으로 학교 다닐 수 있고 어른들도 다 그냥 같이 만나고 싶고 그러네요.
반가움과 아쉬움이 교차한 시민들은 이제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TJB 김성민입니다.